어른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사라져서 마음의 문이 닫힌 아이들과 다시 소통하는 방법 있을까요?
어른에 대해서 신뢰가 무너졌다는 것은 그 아이가 학생이라고 가정한다면 어른은 교사, 부모님, 지역사회에 있는 다른 분, 그 정도일 수밖에 없거든요. 아직 많은 사람을 만나지 못했으니까 일단 아이가 누구로부터 신뢰를 잃었는지 그걸 알아봐야 되겠죠. 한 가지 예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남녀공학학교에 있었는데 우리 반에 여자아이가 어른을 아주 신뢰를 잃었다를 넘어서 어른에 대해서 저주의 말을 퍼부을 정도로 매우 싫어하는 아이를 담임을 하게 되었어요. 그때 제가 고2 담임을 했는데 그 아이에게 신뢰를 회복하는 시기가 그해 11월쯤 되었어요. 그 아이에게 신뢰를 회복한 방법이 뭐냐? 상담 아니에요. 대화 아니에요. 그냥 막연히 행동한 거예요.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가령 2학년이니까 수학여행을 가잖아요. 수학여행을 가서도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민감하고, 보통 수학여행을 4, 5월에 가잖아요. 남자 또는 어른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 시각을 가지고 있구나. 한번 상담을 해보니까 나의 말을 완전히 부정해요. 완전히. 그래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어떤 계획이냐.